예, 오늘 제가 말씀드릴 책은 다시 경제학으로 돌아와서 행동하는 용기, 벤 버냉키 전 연준 의장의 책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생기신 분이고요. 이 책 보신 분들이 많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 뭐 대공황에 필적하는 또 더 큰 위기가 될 뻔한 2008년도 미국 금융위기를 성공적으로 막아냈을 때 미국 연준 의장으로서 진두지휘를 하신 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교수로서 프린스턴 대학 교수로서 아주 유명하신 학자이시기도 합니다. 이 책은 사실 다룰 내용이 워낙 많고 경제학에서 역시 가장 재미있는 거는 경제가 뭐 좋을 때도 있지만 위기를 어떻게 넘겼나 이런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앞으로 한 번 더 이런 주제를 이 책을 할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요. 오늘은 이 방대한 책을 전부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좀 그냥 몇 가지 질문에 대한 이 책과 관련된 질문에 대한 답을 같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벤 버냉키가 미국의 연준 의장을 맡기 전에 18년 동안 미국 연준을 맡은 사람이 그린스펀입니다. 그린스펀 되게 유명하죠. 18년 동안 이분이 통화 정책을 하고 있는 동안 미국이 거의 불황이 없었고 18년 동안의 번영을 누렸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그린스펀은 18년간은 정말 경제 천재다라는 찬사를 받았으나 그가 그만두고 몇 년 후에 사실은 그의 정책에 일정 부분 영향을 받아서 2008년에 금융위기가 왔죠. 그래서 많은 또 욕을 먹으시는 그런 분위기도 합니다. 그런데 2008년 위기에 대해서 그때 벤 버냉키가 연준의 의장은 아니었지만 연준의 주요 멤버로서 이미 2007년도에 연준에 근무하고 있었는데 그 벤 버냉키 자신도 2007년도에 좀 경제가 나빠질 거라고 생각했지만 이렇게 큰 위기가 올 거라고 자신도 생각하지 못했다고 쓰고 있습니다. 경제학자로서는 조금 책임감을 느끼죠. 왜냐하면은 경제학이 이렇게 막 노벨 수상자도 나오고 또 자주 정치한 학문이라고 하는데 과연 2008년도에 이런 큰 경제 위기가 오는 것을 1년 전에도 뭐 감지한 사람이 없었나? 정확히는 감지하기는 했으나 그냥 좀 불황이지 이렇게 큰 위기일 줄은 몰랐다는 거죠. 그래서 경제학자로서도 경제학이 아직도 너무 초보 단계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볼 수도 있는데 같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그린스펀을 잘못했다고 지적하는 사람들은 그 이자율을 높였어야 된다. 더. 즉 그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 중앙은행이 해야 될 일은 경기가 너무 좋아서 막 버블이 일어날 때 사람들은 마치 막 파티장에서 술을 마시는 것처럼 기분이 좋아지는데 이것이 좀 더 지나면 그 술을 취한 사람들이 난동을 부리기 시작하니까 술잔을 슬쩍 치우듯이 이자율을 높여서 사람들이 돈을 빌려서 흥청망청 쓰지 못하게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지만 저도 그렇고 벤 버냉키도 이 책에서 이자율을 통해서 사람들의 투자나 또 버블의 발생을 막는 것은 쉽지 않다. 뭐 여기 쓰진 않지만 사실은 이것이 버블인지 아닌지 아는 것조차 힘듭니다. 그리고 만약에 버블이라고 판단하더라도 이 은행 이자율을 올리는 건요. 만약에 부동산 시장이 버블이다 라고 하는데 은행 이자를 올리면 단순히 부동산 시장만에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 제조업이나 농사짓는 분이나 많은 분들에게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런 광범위하게 영향을 미치는 이자율보다는 차라리 부동산 시장에 대출하는 업무를 좀 더 철저히 감독하는 것이 맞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은행 대출 업무를 철저히 감독해서 좀 부실한 곳에 돈을, 결국 버블이라는 거는 돈 갚지 못할 능력을 가진 사람에게 돈을 빌렸다가 은행이 떼어먹힘으로써 은행이 망하게 되고 그래서 국가 경제가 망하게 되는 것이라고 보면 이런 은행 대출 업무를 좀 더 신중하게 하도록 하는 것이 적절하다라는 것이고요. 또 한 가지 이때 좀 저희가 요새 4차 산업 빅데이터 하면서 좀 재밌는 점이 있는데요. 그 서브프라임 모기지라고 제가 강연을 했는데 여기서 동영상에서 그거의 또 하나의 발단이 그때까지는 어떤 사람이 아, 내가 집을 살려고 그러니까 돈을 대출해 주세요라고 미국에서 누가 얘기하면 은행원이 그 사람을 조사했다는 거죠. 그래서 조사해서 그 사람이 정말 믿을 만한 사람이고 직장은 어떤지 다 점검을 해서 돈을 빌려줬죠. 만약 이 경우 문제가 생기면 그 돈을 빌려준 은행원이 책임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너무 번잡하다고 그래서 그 사람의 뭐 직업 이런 데이터를 쫙 넣으면 그 공식에 의해서 이 사람한테 돈을 빌려주도록 이런 데이터 시스템으로 바뀌었는데 많은 저자나 경제학자들이 이것이 좀 위기를 불러일으켰다. 즉 데이터만 보고 주다 보니까 그 사람을 보지 않아서 사람을 막상 만나보면 상당히 이 사람이 돈을 갚을 능력이 없고 그런 의지도 없다는 것을 알 수 있고 은행원도 내가 책임져야 한다는 생각이 있는데 은행원들이 그냥 데이터만 넣고 자기는 몰라라 하니까 이런 위기가 벌어졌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앞으로 빅데이터 4차 산업에서도 생각해보니까 2008년의 금융위기가 조금 인간의 역할이 아직도 있어야 되지 않나, 이제 이런 의미를 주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시 칵테일 이야기가 나왔는데요. 예, 저는 좀 다른 예를 들어봤습니다. 축구를 하게 되면 사람들이 부상을 많이 당합니다. 예, 그래서 뭐 아주 크게 다치기도 하죠. 그러면 이런 축구에서의 부상에 대해서 어떤 축구협회가 대책을 세워야 되겠냐? 첫 번째, 선수들에게 갑옷을 입고 헬멧을 입고 뛰게 하고 선수들끼리의 신체 접촉을 하면 무조건 페널티를 줍니다. 그럼 선수들이 안 다치겠죠. 그렇지만 이런 축구가 재미있을까요? 이런 축구는 오히려 선수를 보호하다가 축구를 죽이고 축구 선수도 죽이지 않을까요? 오히려 부상자가 그냥 축구 룰은 놔두고 부상자가 어쩔 수 없이 생겼을 때 거기에 항상 응급 그 의료반이 상주하면서 신속하고 확실하게 치료해서 그 부상자를 부상을 최소화하고 완치시킬 수 있도록 그런 시설을 갖춰놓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당연히 이런 축구협회는 정부의 금융당국에 해당됩니다. 즉 정부의 중앙은행이나 정부의 기재부 같은 기관에서 사실은 이렇게 경제의 위험 요소를 제거하는 게 좋죠. 근데 위험 요소라는 것이 되게 명확치가 않습니다. 그 위험 요소가 이게 위험한 건지 아니면 어떤 기업가 정신인지, 사실 공무원이 기업가들이 말하자면 예전에 빌 게이츠가 그 하버드를 다니다 그만두고 중퇴하고 회사를 차리고 했을 때 만약에 저래도 또 공무원들 대부분 너 제정신이냐, 하버드 졸업해라 라고 했을 겁니다. 근데 빌 게이츠는 그 졸업을 하지 않고 언뜻 보기에 무모한 것처럼 보였는데 결국은 그 PC 산업을 일으킨 거죠. 그래서 이런 그 기업가들의 어떤 무모해 보이는 행동 중에 어느 것이 위험하고 어느 것이 위험하지 않다. 이거를 미리 사실은 지금 와서 생각하면 서브프라임 모기지를 막았어야지 미국 경제위기가 안 일어났다고 하지만 그렇게 막기 시작하면 오히려 그 어떻게 보면은 4차 산업혁명도 막아버릴 수도 있는 그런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사후 대응, 즉 사전에 왜 못했냐라고 너무 정부 당국을 윽박지르는 것은 어떻게 보면 바람직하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그 한 예로 이 책에 나온 게 스웨덴 은행에서 너무 그 투기가 심하게 일어난다고 해서 이자율을 올렸답니다. 그랬더니 경기가 너무 죽어서 오히려 이자율을 전보다 훨씬 낮게 금방 내렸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진짜 버블이 일어나서 이자율을 올리면요, 그 버블이 터지면 더 큰 문제가 일어난다는 거죠. 그래서 금융 정책은 그렇게 일반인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쉬운 것은 아니다. 또 지금 와서 그린스펀을 욕하고 누구를 욕하고 하는 것은 지금 와서는 그렇지만 그 당시엔 쉽지 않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또 하나는 영국의 데이브 뱅크라는, 제가 이 책엔 나오지 않습니다. 제가 그 다큐멘터리 텔레비전 BBC TV에서 본 것이 생각나서 적은데요. 영국은 미국과 달리 금융 당국의 규제가 엄격했고요. 그래서 아마 그 2008년 금융위기도 덜 겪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저는 영국이 좋은 나라라고 생각했는데 번리라는 도시의 사업가인 데이브라는 사람이 엄청난 불만을 터뜨리는 것이 이제 텔레비전 BBC에 방송됐는데요. 영국의 은행원들은 높은 연봉을 받지만 진짜로 필요한 사람에게는 돈을 대출해주지 않고 만나주지도 않는다는 것이죠. 그리고 심지어는 영국은행이 큰 적자를 내는데 이 사람이 많은 월급을 받아간다. 즉 아주 안전빵으로 자기한테 문제가 안 생길 아주 보신주의의 이런 영국의 은행원들을 보고 너무 격분해서 이 데이브는 자기가 은행을 차리고자 합니다. 또 미국을 가보니까 미국은 은행을 차리고 싶은 사람은 아무나 차려서 은행끼리 경쟁을 해서 은행들이 서비스 좋고 이런데 이건 영국은 은행이 망하지 않게 하려고 은행을 만드는 것을 아주 자격 조건을 제한하다 보니까 이 은행이 약간 관료적으로 변해서 사실상 이 사업하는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지 못한다. 재밌는 거는 데이브가 데이브 뱅크, Bank of Dave라고 자기가 만들고 데이브 뱅크라고 만들고 싶었는데 이 뱅크를 못 쓰게 합니다. 영국 정부가. 그래서 Bank on Dave, bank on이 의존하자죠. 그래서 데이브에게 의존하라라는 회사를 차리고서는 사람들에게 이게 사실은 뱅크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재밌는 장면도 있었는데요. 기회 되시면 한번 보셨으면 합니다. 1929년에 대공황을 한번 살펴보면요. 이 미국은 좀 뭐랄까요, 중앙 집권에 대해서 두려움이 많이 있는 나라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앙정부의 횡포를 두려워해서 미국은 오랫동안 중앙은행조차 없었다고 합니다. 즉 중앙은행이 돈을 발행한다는 것은 야, 저 워싱턴 DC에 있는 사람들이 캘리포니아를 지배하려는 거 아닌가, 뭔지 이런 생각까지 한다는 거죠. 그래서 중앙은행이 없는 상태에서 1907년에 경제위기가 났는데 정말 이거를 수습할 사람이 없어서 고생을 했고, 당시에 민간인 금융인으로서 되게 유명했던 모건이라는 사람이 스스로 우리는 미국은 중앙은행이 없으니까 내가 중앙은행 역할을 하겠다라고 해서 사람들이 막 불안해서 은행에서 돈을 빼니까 내가 은행을 심사해 보니까 A, B 은행은 괜찮더라. C 은행은 조금 불안하니까 그럼 C 은행은 물을 담지만 A, B, D 은행은 괜찮으니까 내가 보장할 테니 거기 돈을 넣으세요라고 얘기를 해서 이런 뱅크런을 막았다는 거죠. 전에 제가 스트레스 테스트라는 그 책을 강의를 했는데 그 책에서 티모시 가이트너가 한 같은 행위를 그때는 민간인 금융업자가 한 거였습니다. 그래서 2013년에 연준이 창시됐지만 또 연준 한 곳에 권력이 모이는 것을 사람들이 너무 싫어해서 미국을 12개 지역으로 나누고 12개 지역에 각각 연준을 둬서 이 사람들이 모여서 통화량을 회의하는 것처럼, 즉 뭐 뉴욕이나 그 뭐 워싱턴 사람이 독재하지 않도록 이런 대책을 마련했다는 거죠.
근데 이렇게 분권화된 시스템 때문에요. 1929년에 위기가 닥쳤을 때 이게 제각기 어떻게 보면 민주적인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12개 지역의 연준들이 서로 의견을 조율하다 보니까 대응이 늦어서 위기가 더 커진 면이 있다라고 판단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2008년 금융위기에도 그 리만 브라더스가 망했는데 그때 왜 그걸 망하게 뒀냐라고 물어보면 당시에 이제 벤 버냉키 같은 사람들은 아, 우리가 그걸 안 망하게 할 권한이 없었다. 즉 미국 국민들이 미국 연준이나 중앙정부에 큰 권한을 주지 않아서 이런 리만 브라더스 같은 큰 회사를 글쎄 막기도 하고 안 막기도 한데 적극적으로 나섰으면 막을 수 있었을 텐데 그게 이제 개인적으로 너무 부담이 되도록 법규가 막 됐으니까 책임지고 자기가 시스템이 없는데 하기가 꺼려졌던 거죠. 그래서 이제 한편으로는 리만 브라더스가 망하니까 거기서 정신 차리고 그다음부터는 막 미국 정부에 국회에서 권한을 줘서 이제 된 거죠. 반면에 한국은, 미국은 이렇게 너무 정부를 의심해서 정부가 일을 제대로 못하는데 한국은 너무 지나치게 정부를 믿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대우조선이 전 대표적인 케이스, 다른 뭐 우리은행도 그랬고요. 케이스라고 생각하는데요. 이 산업은행이 대우조선을 금방 망하지 못하도록 책임을 지고 운영을 상당히 오랫동안 했죠. 살 사람이 없어서요. 지금도 아직 안 팔리고 있는데 그 바람에 대우조선이 부실화되고 그것이 더 큰 빚으로 남아서 지금 국민들이 이것의 세금에 대한 엄청난 부담을 갖게 됩니다. 즉 한국에서는 이런 견제 시스템이 없어서 정부가 그냥 판단하에 국민의 혈세를 막 지나치게 투자하는 면도 없지 않다는 생각이 듭니다. 미국은 그 혈세 투자를 막기 위해서 너무 지나치게 주의하다가 위기가 커지는 면이 있고요. 그래서 결국은 경제학의 그 question 중에 하나가 나오는데요. 이게 미국처럼 사실은 중앙은행이 그렇게 규제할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요. 은행에 돈 넣는 사람이 다 자기의 피 같은 돈을 넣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 은행이 잘하고 있는가를 막 그 감시하고 그러면, 그래서 미국에서는 뭐라고 하냐면 네가 돈 넣은 은행에 대해서 알고 싶은 정보가 있으면 우리가 알려주겠다. 그럼 네가 현명하게 판단해서 돈을 넣고 그러다가 그 은행이 망하면 그건 네 책임이다. 이런 식이죠. 근데 이제 그 벤 버냉키도 사람이 그렇게 합리적이진 않다. 자기의 그 돈을 엄청 그 시장 가갖고 막 100원, 100원 덜 내려고 1,000원짜리 900원에 주세요라고 하는 아줌마가 막상 그렇게 번 돈 자기 돈 1억을 은행에 넣을 때는 그 은행이 좋은 은행인가 아닌가를 잘 확인하지 않고 이렇게 그 아주머니 아저씨들이 넣는 경향이 있는데 이런 것들 때문에 결국은 정부가 어느 정도 은행을 규제하고 이 책임을 져야지 민간인들에게 잘 알아서 하라고 하는 것은 좀 너무 지나치게 시장을 믿는 것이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2008년도 금융위기를 넘겼지만요. 이런 의문은 아직 남아있고 1929년 대공황에 대해서도 이제 조금 같이 앞으로 책을 여러분과 같이 이야기해 볼 텐데요. 이런 큰 화두를 같이 생각해 주셨으면 좋지 않을까 싶고요. 마지막으로 저의 그 느낌은 뭐냐면 그래도 경제학이 많이 발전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1929년에는 경제학이 아직 이 경제 금융에 대한 이해가 부족해서 위기를 오랫동안 한 1929년에 시작한 게요. 1933년까지는 계속 위기였고요. 계속 실업자가 늘어났는데 2008년 위기는 거의 1년도 안 돼서 상당히 회복이 됐는데 이것이 1929년에서 2008년까지 어떻게 보면은 80년간 경제학이 그래도 많이 경험을 쌓고 축적했고 공부를 해서 위기의 기간을 3, 4년이 아닌 1년 이내로 낮추고 줄이고 그 위기의 부정적인 여파도 줄였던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감사합니다.